자, 어디 어디요?
십육, 십칠.
십육, 십칠의 초성이요.
근데 아까 우리 들어올 때 너는 뛰어와서는 이건 거의 맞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 음절이 문제 아니에요?
맞아요. 거의 한 음절 문제긴 한데.
차태현 씨 원하는 것도 있습니까?
저는 한 번만 더 나오고 싶습니다.
아, 새로 시작하시고 싶다.
아, 리셋.
어, 그냥 아, 이거 너무 새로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 태연 씨 조금 더 금 계세요.
네,
뒤에 녹화 때 또 자리 하나 넣어드릴 테니까.
그러면 나는 안 잡아줘도 되니까 나 저기 나, 나 저기
세윤이네 족발랑 세윤이네 족발랑 나 뒤돌아 앉아 있으면 안 돼?
그리고 끝나고 회식이나 같이 가자.
딱이다, 딱이다.
그것도 괜찮지.
절대 잡지 마요.
절대 잡지 마요.
우리도 자존심 있으니까.
어. 이럴 때는 그러면 연석 씨의 의견으로 갑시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자, 연석 씨 초성입니까? 한 글자입니까?
영보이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와, 나 지금 가슴 속으로
가슴 속으로 한 글자야?
무조건 한 글자거든. 무조건 한 글자거든.
그러니까 피 자체는 동현이 쪽이야.
피가 이쪽이에요. 피가.
영보이를 제낄 거냐 이렇게 되면
아니 아니 하시고, 하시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진짜 가슴이 따라가는 대로 하세요.
초성 한 글자. 하나, 둘, 셋.
저는 진짜 이번에 경청하기로 했어요.
어, 오케이.
어, 그래서요? 한 글자입니다. 한 글자입니다.
한 글자.
십육 번 한 글자. 십육 번 한 글자. 시원하게 오픈합니다.
한 글자.
가슴이 시키는 대로.
안녕.
십육 번 오픈.
네.
아, 눈.
아, 들어올 때는
때는 너는?
어, 그냥 흘리는 얘기했었어.
그래, 내가 이상하다 그랬잖아. 너는 안 확실하다고.
근데 이게 지금 그럼 는, 는 너는으로 해서 키컴 안 돌아가요? 키컴 안 돌아가요?
이제 이제 막 기댄다. 그냥 막 기댄다.
올려봐.
그냥 절로 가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아, 저쪽으로 가세요. 절대 우리 쪽 아니야.
들을 수 있어요.
오케이. 야, 태연아 마지막이다.
는 다음에 저 두 개 무조건 듣는다.
차태현 씨 마지막이에요.
태연아, 마지막이야. 넌 이거 아니면 진짜 넌 저기 세윤이네 가. 너 진짜 안 된다. 너.
같이 듣자 형.
더 이상은 없습니다. 갑니다. 마지막 삼 차 듣자 듣자 제발 먹자 으짜.
아, 어떡해 이거.
어, 벌써 나오는 거야?
갤러리는 너로 또 빼. 내가 들어올 때 너는 뛰어와서 다리를 긁어줘 매일.
차태현 토크.
너는 맞는데.
차태현.
백 퍼센트 너는
이게 지금 너는이 아니라
아니,
넌, 넌 늘.
넌 늘.
네, 너는이 좀 헷갈리니까 넌 늘.
그래, 늘을 그거 뒤에 늘을 내가 들었나 봐.
나도 넌 늘. 난 널로 들었는데.
널.
나는
들어올 때는 넌 늘, 넌 늘 뛰어와서, 넌 늘 뛰어와서. 어때? 넌 늘 뛰어와서.
아이씨. 아이씨 했어, 아이씨. 아이씨. 제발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그게 무슨 소리야 게스트한테.
아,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상한 소리 계속해요. 아니, 아니, 개소리가
개소리라고 하는 거 아니, 개소리라고.
계속하진 않았대.
다음에 오면 그냥 동훈이 형 옆에 갈게요. 네. 얘기 다 들어주잖아, 여기는.
연석 씨는 다음에 오면 옆으로 가고 차태현 씨는 족발나라로 가고.
널. 난 널로 들었어.
널, 널 약간 널 느낌 있어.
아, 가능성이 있어.
얼른 아니야, 얼른?
얼른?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너는 이런 지칭하는 게 아니고 내가 들어올 때 얼른 뛰어와서 얼른
얼른? 얼른?
아니, 그러니까 무슨 막
내가 널 들었다고 했잖아. 널.
얼른 얼른.
얼른의 니은이 얼 쪽으로 가서 널로 들린 거야. 얼른 널나 봐. 난 얼른.
얼른 괜찮은데?
얼른의 한 표.
얼른 좋아.
얼른 좋아.
얼른? 얼른보단 넌들이 낫지 않아?
집중하세요.
아, 넌늘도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
자, 넌늘, 얼른 둘 중에 하나 선택.
봐봐, 초성을 봤으면 이런 분쟁이 안 생기잖아.
유연석.
넌늘이구만. 넌늘이구만.
지독하다. 마지막까지 지독.
진짜 시청자분들이 진짜 저기 이해하셨으면 여기 앉으면 객기가 생겨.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괜히 키를 이기고 싶어.
어디 가서 우기는 타입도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그냥 키 말을 듣기 싫은 거예요, 이제는.
계속.
그러니까 맨날 제가 다 해먹으니까 그냥 반대로 하는 거야, 그냥. 안 되는 거 알면서.
습관성.
어휴. 그걸 또 안 쓰시네, 얼른을.
연석 씨 선택을
나 살려줘.
근데 어차피 우리 삼 차 시도기 때문에
아니 뭐 여기서 죄책감 갖지 마세요.
아니, 전혀 그래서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아, 제가 무슨 죄를 졌어요?
아, 넌늘 하실 거예요?
심판 때.
나 죄 졌냐고.
그래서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백 퍼센트 넌늘이야 지금.
여러분들의 얘기를 경청합니다.
넌늘이야.
아예 안 들어. 아예 안 듣고 계셔.
본인의 심장은 어느 쪽입니까?
저의 왼쪽 가슴은 넌늘인데. 얼른이다 손.
얼른 같긴 하지.
아니, 얼른 같긴 한데.
꽤 많아요.
어우, 나만 아니는구나.
뭐 형만 형만 안 들었어?
얼른이다.
얼른이 안 들었대.
얼른이다. 얼른이다.
과학이다, 과학이야.
저는 여러분들의 얘기를 듣습니다.
네.
저도 여러분입니다.
동현이 형도 여러분인데.
저도 여러분이에요.
어? 어?
어? 어?
네.
어.
근데 지금 웃음이 맑지가 않아.
오늘 중간에 물론 그 시련이 있었지만 결론은 저는 경청하는 이미지를 남기고 떠나겠습니다.
어? 어.
어 진짜?
어, 진짜? 얼른으로 가요. 얼른으로 갑니다. 자, 불러 주세요.
갤러리는 너로도 배 내가 들어올 때는 얼른 뛰어와서 다리를 긁어줘 매일.
부르기 싫어 지금.
어, 억지로 했어. 억텐이야.
약간 덜컹했는데 너무 얼른. 아, 이걸로 갑니다.
결과 보여주세요.
강아지 이름이 얼른. 얼른.
마지막.
얼른이야. 아, 띄어쓰기가.
갤러리는 너로 배 내가 들어올 때 너는 뛰어와서 다리를 긁어줘 매일.
야, 이미지 챙기고.
와, 큰일 날 뻔했네.
야, 해내, 해내. 해냈어, 해냈어.
아, 이거를.
잘하셨어요.
위험했어요.
정말 벼랑 끝에서 살아 돌아온 남자입니다.
아, 이거 그래 재밌었을 텐데.
자, 그래도 맛은 볼 수 있습니다. 예, 김밥 맛있어요, 김밥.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해보시니까 계속 어려워요. 어때요?
너무 어렵고 제가 앞으로 이 년 동안은 안 나오겠어요.
에이,
내가 너무 속상해서 그래.
내가 속상해서. 끝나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 있습니다. 우리 그 놀토의 문제 공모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놀라운 토요일 공식 스타 계정을 통해서 바로 공모하실 수가 있고 우리 놀토 멤버들도 올릴 수 있어요.
선물도 있어요?
선물은 소정의 상품.
뭐 멍멍이 예매권이라도 어떻게 드릴까요?
네. 어, 가능합니까?
멍멍이 예매권. 가능 가능합니다. 안 되면 제 사비로라도 제가.
오케이. 멍멍이 예매권 예 천만
에이.
우린 난 좋아.
그럼 난 천만 영화 두 개야.
다음 주에 더욱더 건강한 웃음으로 돌아옵니다. 놀토 나이스!